사무엘상 삼십일 장 팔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마감하게 되는데 전장에서 패장이 되어서 스스로 자결하는 것으로 목숨을 이렇게 끊게 되었습니다. 사울의 죽음이지요. 어, 우리 모든 사람은 다 결국은 죽게 됩니다. 어, 아무리 약이 좋아도 수명을 연장할 수는 있지만은 영원히 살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수명을 연장할 때마다 계속 병원에 입원하고 약물에 의존하다 보니까 삶의 질이 그렇게 떨어지더라. 그래서 연세 드셔서 너무 살려고 막 그렇게 중환병에 들어서 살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이지만은 본인이 천국 갈 수 있는 준비를 제대로 하는 게 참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그분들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데 말해줘도 안 듣더만요. 말해줘도 안 듣고 결국은 그렇게 한 줌의 재가 되고 한 줌의 흙이 되는 인생으로 그렇게 떨어지고 맙니다. 일, 이 년 암 수술하면은 성공하면은 한 삼 년, 사 년 정도 관리 잘하면 수명이 연장된다 그래요. 근데 삼 년, 사 년 정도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치루어야 될 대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돈도 많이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술 가는 과정에 고통을 너무 항암 치료 받고 고통을 너무 많이 겪고, 어, 그리고 그의 인생의 많은 부분을 중환자실에서 산소호흡기 꽂고 지내야 되는 경우도 많고, 임종 마지막에 가서는 옛날엔 다 집에서 장례를 그래 치렀잖아요. 그러면은 목사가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찾아뵙고 병문안도 하고 신앙도 체크하고 이랬는데, 요즘은 돌아가시면 전부 다 중환자실에 돌아가셔요. 그래서 목사도 면회를 잘 안 시켜줘, 코로나 중이라서.
코로나가 아닐 때도 겨우 가면은 가족들 면회하는 시간에 십 분, 오 분 이런 시간밖에 안 줍니다. 그리고 들어가 봐도 그분들이 대화를 나눌 수가 없어요. 말좀 말씀도 못 하시고 호흡기 꽂고 그냥 이렇게 띠띠띠띠 이러고만 있지 대화도 할 수 없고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냥 뭐 아무 말도 안 들리는 그런 상황에 그냥 들어가서 혼자 조용히 찬양 하나 불러드리고 기도해주고 오는 거, 그게 다예요. 그게 사실은 임종 준비가, 천당 갈 수 있는 준비가 제대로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겁니까? 여러분의 죽음이 그러면 어떨 것 같습니까? 가족들이 힘들겠지만 집에서 주상 치렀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에요. 제주도에 가면 제주 영락교회라고 있는데 거기는 교회 안에 이제 그 화장, 그 장례 치를 수 있는 모든 시설이 다 돼 있어서 심지어 시신 안치실까지 있고, 그래서 장례를 교회에서 다 주관하고 교회 안에서 다 집례하고 입관 발인 하관을 다 하고 뭐 그럽니다. 근데 그게 마냥 좋은지는 모르겠지만은 죽고 난 뒤에 그렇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돌아가기 전에 제대로 천당 갈 수 있는 준비가 돼서 그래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개신교는 이신득의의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신득의의 교리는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구원이다. 그래서 한번 믿으면 영원한 천국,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이래 생각하듯이 한번 구원 영원한 천국 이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임종 앞에의 사역들을 이렇게 다 캐톨릭에서 있는 것들 다 빼버렸어요. 근데 캐톨릭은 임종 때까지 치열한 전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임종할 때까지 치열한 전투고, 그래서 어, 죽음 앞에서 천사도 오고 악한 마귀도 와서 그 영혼을 잡아가려고 한다는 거. 영혼이 마귀한테 잡아가면 안 된, 잡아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종부성사라는 것을 해요. 임종 전에 예배하고 임종 전에 기도하고, 그게 한 번 기도하고 끝내는 문제가 아니고 그 영적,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갈 그때까지 분투해야 된다. 그래서 어, 성도들이 이제 캐톨릭의 성도들이 어, 이렇게 조를 나눠 가지고 임종자의 집에 자주 찾아가서 조를 짜서 예배해주고 찬양하고 죽음이 그에게 닥쳐올 때 그때까지 그 영혼을 돌봐주는 그런 의식이 이제 종부성사예요. 마지막에는 신부님이 오셔서 성수를 이제 머리, 손 뭐 이렇게 눈, 코, 입, 귀 주로 이런, 이런 데다가 발라주면서 하나님의 거룩을 선포하는 그런 의식을 치러요. 어, 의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영혼의 거룩함이 일어나야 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거룩함이 일어나는 여정에서 성도들의 중보기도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고 결국은 본인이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서 세상에서 잘못한 거, 죄 지은 거 다 토해내고 그리고 남하고 척 졌는 거 이런 거 다 용서하고 또 용서받고 그리고 그 임종을 그렇게 맞이해야 되고 그렇게 갈 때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셔서 십자가를 통과해 가는 그 여정을 기뻐하셔서 생명을 연장시키시는 은혜도 그래 허락하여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게 땅에서 묶어놓은 사람들은 하늘에서도 묶여있기 때문에 이걸 뭘 풀어야지 살든지 죽든지 천당을 가도 제대로 가고 살면 제대로 살고 그러는데 풀어야 될 건 하나도 풀지 않고서는 그냥 뭐 생명만 있는데 의사만 믿으면 뭐 알부민 주사 맞으면 뭐 그러면서 자꾸 그러면요, 여러분 고통만 더해져요. 고통만 더해지고 존엄하게 죽는 것도 아니고 가족들 얼굴 한번 제대로 못 보고 유언 한번 제대로 못하고 그냥 산소호흡기 꽂고 그냥 그래 돌아가시는 거예요. 어떻게 죽기 원합니까? 존엄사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 존엄사도 그렇게 뭐 의사들이 안 가르치는 존엄사 유튜브 보면 그런 거 나옵니다. 근데 그 존엄에 대한 그런 것도 보면은 내세에 대해서 준비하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고귀한 삶을 살았던 것들을 어떻게 웰다이 잘 죽는가에 대한 얘기를 보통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신앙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고. 죽음 뒤에 천국이 있는 줄 믿는 사람이라고요. 할렐루야. 있으면 그 갈 준비를 단디하고 가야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 두두마이 준비해놓고 막연하게 갈지. 예. 어느 장로님이 임종을 맞이하는데 아들 보고 그럽니다. 야야, 목마르다. 막걸리 한 사발 가져왔나? 아들이, 아버지, 막걸리는 장로님이신데 지금 임종을 앞두고 있는데 그래, 가져왔나 이놈아. 막걸리 한 사발 갖다 주니까 그 벌컥벌컥 마시더니 어이 시원타. 천국이 어딨노? 치, 그 가쁘지. 어쩝니까 그러면. 여러분, 죽음 앞에서는 내 믿음이 진짜인가 가짜인가 판별하는 겁니다. 판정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장로교단은 예정설, 저는 예정설 안 믿습니다. 통합측 목사님들은 대부분 예정설 안 믿습니다. 요즘 통합측 목사님들은. 저도 안 믿습니다. 성경을 잘못 해석한 거예요. 어쨌든 합동 측의 분들이나 고신 측의 분들은 아직 그 옛날 그 칼빈주의의 교리를 지고 있어요. 자, 예정설을 믿는다 합시다. 하나님이 천당 갈 사람 작정해놨고 지옥 갈 사람 작정해놨다. 자, 그런데 그 예정설이냐, 예정설의 대척점에 있는 것이 알미니우스주의입니다. 알미니우스주의는 천당 가고 지옥 가는 것을 하나님이 왜 작정하노? 착하신 분이, 선하신 분이 사람이 선택하는 거다. 천국도 지가 선택하는 거고 예수를 믿기로 선택하고 그리고 그가 천국 가는 거고, 안 믿기로 선택하고 그가 그리고 지옥 가는 거다. 천당 가고 지옥 가는 걸 지가 책임져야지 왜 그걸 내 지옥 가는 거를 하나님 책임이라 돌리냐. 이게 알미니우스주의예요. 근데 이런 물어봅시다. 장로교단의 교리를 따라서 예정설을 믿든지 감리교단의 교리를 따라서 알미니우스주의 예정설 아닌 걸 믿든지 내가 선택한다고 믿든지 자유의지론이 합니다. 자유의지 이걸 믿든지 그 결론이 뭔지 압니까? 구원의 결론은 중생입니다. 할렐루야. 예정설을 믿든지 알미니우스를 믿든지 그런 설이고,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영혼을 구원하시느냐에 대해서 해석을 한 거고, 실제로는 구원 사건이 일어나야 돼요. 나를 건지시는 사건이 일어나야 된다. 예, 구원에 대한 해석이 막 있어서 그 내가 구원받는 게 아니고, 내가 무엇을 믿든지 간에 구원하시는 그 사건이 저와 여러분 안에 일어난 겁니다. 그게 중생이에요. 거듭나는 거라고. 거듭나지도 않았는데 예정설을 믿고 있으면 그 사람 천국 갑니까? 거듭나지도 않았는데 예, 웨슬레주의자가 돼서 선택하는 거다 믿고 있으면 그 사람 천당 갑니까? 요한복음 말합니다. 요한복음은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다. 할렐루야. 거듭나면요, 하나님 나라를 느낄 뿐 아니라 거듭날 때 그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시고, 내가 죄짓고 넘어져 있을 때도 그때도 내 안에서 탄식하시면서 내 안에 함께 하시고, 때로는 내 인생이 죄 가운데 막 떨어질 때는 징계하셨더라도, 예, 그래서 계속 간섭하시만 했으라도 구원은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우시는 거라고요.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게 성령의 거듭난 자를 붙들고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게 섭리하심입니다. 그런 섭리도 없고 거듭난 적도 없고 신앙의 체험도 없고 십자가 앞에 통회한 적도 없고, 그 사람 어떻게 천당 갑니까? 하나님만 아시니까 내가 갔다 못 갔다 말은 못해요. 하지만 확신 있게 갔다는 말은 못해요. 무슨 말인지가 됩니까? 하나님은 자비가 많으신 분이시니 하나님 나름의 섭리 안에서 그 영혼을 그가 못 느낄지 모르지만 만나 주셨을 수 있잖아요. 그치요? 예. 어쨌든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그 확신, 십자가의 그 영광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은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람은 천국이 자기한테 이미 와 있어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할렐루야. 영생은 우리는 지금 이미 얻었고 안 얻었고? 얻었고, 거듭났으니 얻었고, 사망, 지옥 가는 건 이미 이르지 않고, 죽음이 우리가 올 때 거듭난 사람이니 하나님의 자녀이니 천당문 당당하게 들어가는 거죠. 천국 문 앞에서 하나님이 시험 쳐가지고 장로교 교리, 교리서 내놓고, 야, 교리 신조가 몇 번이냐 그거 암송시켜가지고 천당 가겠습니까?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암송해봐. 주기도문 암송해봐 봐, 봐. 사도신경을 암송할 수 있나? 이래가 천당 가겠습니까? 아니요. 예. 오르티즈 목사님의 책에 보면 참 재미나게 해놨어요. 천국 문 앞에서 베드로가 청진기를 들고서 사람들의 심장을 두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마디 말이에요. 살아있구만! 들어가.
살아있으니까, 예수 안에서 영이 살아있으니까 들어가고, 죽었으면요, 죽었으면 지옥 가는 거지. 잠든 영혼은요, 잠든 영혼은 구원은 받는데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지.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한 사람의 죽음, 사울왕이 죽었습니다. 전투에서 죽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뭐하러 왔다가, 벗기러 왔다가 전리품을 이 사람들이 챙기러 온 것입니다. 사람 죽었는 거, 죽고 난 뒤에 사람 고기 덩어리밖에 안 되잖아요. 그 사람들은 다 팽개치고 그 죽은 사람들이 입었던 군복, 그들이 찾던 칼, 이런 것들은 다시 재활용하려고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봤더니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 세 사람은 지도자고 적군의, 블레셋 입장에서 적군의 지도자니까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깁니다. 갑옷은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의 물품들, 머리 이런 것들을 블레셋 사람의 온 사방에 보내서 적장의 목이다, 적장의 갑옷이다, 이거 보냅니다. 그리고 사울왕의 갑옷은 아스다롯, 그들의 섬기는 우상 신당의 집에다 두고 사울왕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다가 못을 탁 박아 놨습니다. 이게 비참한 죽음이지요. 이렇게 비참한 죽음일 뿐 아니라 더 비참한 것은 그의 영혼이 지옥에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든지 코로나 돌아가시든지 독감으로 돌아가시든지 뭐 사람들은 이래저래 죽은 것을 비참하다고 말합니다. 이태원에서 죽은 애들 안타까운 젊은 애들이. 그런데 이 그렇게 이런저런 죽음인데 집에서 자는 잠에 편안히 죽는 것은 사람들 보기에 천수를 누리시고 돌아가시는 것은 아주 잘 죽는 것으로 웰다이로 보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잘 죽는 것은 그의 영혼이 천국 가는 거라고요. 할렐루야. 그의 영혼이 천국 가는 거라고요. 그런데 사울왕은 눈에 보이기도 비참한 죽음이고, 그리고 그의 목이 장례도 못 치르고 벳산 성벽에 못 박혀가지고 대롱대롱 그냥 매달려 있는, 피를 철철 흘리면서 그냥 그 왜 그래 매달아 놓느냐. 이 성벽은 보통 성벽 문에다가 다, 문 옆에 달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진입구, 거기서 어미 가면서 그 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 승리했다, 이런 거 보여주는 것도 되고요. 그리고 적들 앞에서는 그냥 과시하고 우리한테 까불다가 이리, 이리 죽는다, 이런 거 보여주는 그런 모습으로 성벽 문 옆에다가 탁 따라 매달아 놓습니다. 눈에 보이게 비참한 죽음과 그 영혼이 지옥에 떨어지는 엄청난 고통이 한 사람의 인생에 닥치고, 이스라엘은 패전하면서 땅을 블레셋에게 빼앗기고 패전에 대한 아픔과 눈물이 그 땅에 덮어 있을 때에, 그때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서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로 돌아가서 불살라 화장했다는 것이죠. 화장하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했대요. 보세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왕이 처음 즉위 초기에, 왕이 된 초기에 암몬 사람에게 공격받았습니다. 블레셋과 저 끄트머리 요단 동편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즉 암몬에게 공격받았는데 아무도 구원해 줄 리가 없었어요. 그때 사울왕이 처음 왕으로 이렇게 기름 부음 받고 난 뒤어서 용기 백배해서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해서 그 암몬에서 길르앗 야베스를 구출하는 그 일을 이렇게 주도했고 성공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왕에게 은덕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은덕에 대해서 이제 갚을 길이 없이 이렇게 세월이 지났는데 사울왕이 죽고 난 뒤에 그의 장례를 치러주는 것을 위해서 어, 장정들, 장사들이나 밤새도록 달려가는데, 여러분 보세요. 블레셋과 전투가 일어난 데는 유다 남방 지역이에요. 어, 길르앗 야베스는 요단 동편에 있어요. 거기서 그냥 꽤 먼 거리예요. 블레셋과 굉장히 그 경계선을, 국경선을 맞지 않는, 하지 않는 내륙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어, 그냥 장정들, 그냥 아주 특수한 병력들을 뽑아다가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끌어내리고 야베스로 그 시체를 몰고 데리고 가서 화장해서 장례를 치러주고, 장례를 치러주고 아무도 지금 뭐 난리통에 지금 누구 슬퍼할 틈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중에 칠 일 동안 금식하면서 어, 종족 안에서 우리, 우리는 칠 일 동안 금식하며 그의 장례를 치러주자, 그렇게 장례를 치렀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은혜를 입은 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게 옳습니까? 어떻습니까? 사람 도리로 말하면 할 만큼 했다 안 했다? 할 만큼 했죠. 문제는 뭐냐? 이게 다 죽고 난 뒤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죽고 난 뒤에 받은 은혜를 이렇게 보답해서 금식하고, 참 사람으로 봐서는 야, 그 사람들 참 사람 도리 했네 이럴 수 있는 얘기지만은, 그것이 죽음 앞에 인생을 끝낸, 죽음으로 지금 전투에서 지고 인생을 끝낸 사울왕에게 무슨 의미가 있냔 말이에요. 예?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죽고 난 뒤에 공원묘지 좋은데 양지바른데 매시는가 하고 물이 질척한, 옛날로 말로 말하면 아주 음기가 가득해서 풍수지리 안 맞는 이상한 땅에다가 묻는가 하고, 그게 여러분 죽고 난 뒤에 그렇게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냔 말이에요. 예. 목사가 사람이 죽고 난 뒤에 장례를 치를 때 목사님이 설교를 참 잘하시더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래서 설교 잘하시는 좋지요. 장례가 참 은혜스러웠다 이런 얘기합니다. 여러분 죽고 난 뒤에 목사가 장례를 임내, 집례하는 거는요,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남아있는 유가족들을 위해서 하는 거라. 남아있는 유가족들을 위로하고 신앙 안에 세우려고 그래 하는 거고, 돌아가신 분에 대한 그는 그냥 장례 안에서 천국 가슴을 선포하고 고인의 삶을 좀 나누는 그런 얘기고요. 실제로는 유가족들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봉분을 어떻게 쌓았다, 그 묘지를 하는데 돈이 얼마나 들었다, 장례를 참 잘 치렀더라, 야, 호상이어서 조문객들이 그래 많더라, 화환을 뭐 즐비하게 그래 깔려있던데, 야, 저 화환, 와, 사람 참 그렇게 참, 야, 호상이네, 호상이네. 사실은 돌아가신 그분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죽음 앞에서 천당 갔느냐 지옥 갔느냐 가장 큰 문제고, 천국 가서 하나님 앞에 상을 받느냐, 하나님 앞에 너 예수 믿고 한 게 뭐고 그 소리 듣느냐, 그거에 달려있는, 그게 그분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 가장 큰 문제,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해결하지도 않고 변죽만 울린다고 주변만 막 정비해 놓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 마지막이 어둡네요. 한 사람의 죽음으로 사무엘상이 이제 끝이 나고, 감사한 것은 사무엘하부터는 다윗의 시대, 새로운 시대가 어떻게 열리느냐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떻게 할까요? 사무엘하를 계속 이어갈까요? 신약으로 갔다 올까요? 예. 유장로님 어떻게 할까? 내 알아서 하라고요? 그 제일 어렵다. <laughs> 이장로님, 다윗의 이야기로 넘어갈까요? 뭐 제가 집사람하고 의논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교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잠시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의 죽음을 묵상해 보면서 나는 어떻게 죽을까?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한번 왔다가 한번 가는 인생에 복음을 만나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 안에서 온전한 믿음의 삶을 늘 잘 살지 못하지만 늘 붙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이 은혜 아래에서 남은 인생을 바로 믿고 잘 믿는 인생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지나간 삶의 어리석은 삶들을 회개하고 천국의 상을 쌓는 생명으로, 천국의 친구를 만들어가는 생명으로 남은 인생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가시는 복음의 놀라운 역사로 우리를 늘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